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BC 스포츠 2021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TBC 볼링대회 오늘 사무볼링장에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김영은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동호인들의 2인조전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4강 진출팀의 면면을 보니까 모두 쟁쟁한 팀이 올라와 있어요.
네, 2인조 경기는 개개인의 실력도 중요하지만 팀 호흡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희가 여러 번 경험할 수가 있었는데요. 오늘 4강 경기에서는 사랑팀이냐 우정팀이냐 몹시도 궁금해지는 경기입니다.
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오늘 TBC 볼링대회 사상 최초로 부부팀이 예선 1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 어떤 팀이 올라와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1위로 진출을 했습니다. 선볼링장 챔스클럽의 사랑팀이죠. 김정민, 박동구 선수입니다. 2위에는 모던볼링장 모던클럽의 우정팀 장해수, 고상호. 3위에는 사무볼링장 한마당클럽의 우정팀이죠. 윤영국, 신진섭. 4위에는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이인철, 이경철 우정팀이 진출을 했습니다.
네, 결과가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먼저 2인조전 4위 결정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TBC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6월 2인조 4위 순위 결정전을 시작하겠습니다.
TBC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2인조전 4위 순위 결정전 선수 소개입니다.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예선 2위로 올라온 모던볼링장 모던클럽 장해수 고상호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예선 2위로 올라온 모던볼링장 모던클럽의 장해수 고상호 선수,
네, 예선 3위 사무볼링장 한마당클럽 윤영국 신진섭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선 3위죠. 사무볼링장 한마당클럽의 윤영국, 신진섭 선수가 소개되고 있고요.
네, 예선 4위 대경볼링장 드림클럽 이인철, 이경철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이인철, 이경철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가장 근본은 팀워크죠. 우리가 뭐 같은 팀에서는 동료애가 생긴다든가 뭐 같은 군대를 갔다 오면 또 뭐 어떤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전우회라든지.
뭐 유대감이 생기는 것처럼 오늘 이 세 팀은 또 어떤 끈끈한 또 팀워크를 보여줄지 그것이 경기 결과에 굉장히 중요하게.
네. 네. 먼저 드림클럽의 이인철 선수 첫 포인트.
네. 어우.
네, 스트라이크. 네, 이인철 선수는 구력은 7년 된 선수고요. 오늘 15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TBC 왕중왕전 개인전에 출전해서 3위를 했던 선수예요.
자, 이인철 선수 뭐 개인전 우승의 경험을 또 가지고 있는 선수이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굉장히 차분한 멘탈로 지속적인 게임을 잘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팀보다 만만하지 않다.
그렇습니다.
네, 스트라이크로 출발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사무볼링장 한마당 클럽, 오늘 경기를 치르고 있는 이곳 홈그라운드인 사무볼링장 한마당 클럽의 윤영국 선수예요. 자, 첫 프레임 8핀. 윤영국 선수는 구력은 25년 된 선수고요. 오늘 15파운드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자, 방금 투구는 윤영국 선수가 좀 긴장을 했나 봐요. 그래서 연습 투구 때보다 오늘 본인이 가져가고자 하는 릴리즈 타이밍보다 조금 늦게 공이 또 내 손에서 빠져나갔어 또 핀을 남겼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팔꿈치 부상을 당해서 좀 쉬고 있는 중이라 연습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윤영국 선수.
뭐 연습량은 좀 부족했을지 몰라도
아, 네. 두 핀 처리했어요.
또 선수에게는 부상이 어떨 때는 또 긍정적으로 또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부상에는 마음을 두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이번에는 모던 클럽의 장해수 선수.
장해수 선수도 오랜만에 또 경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그렇습니다. 네, 지난해 TBC 볼링 2월 2인 조전에서 4위를 하고 오랜만에 TV 파이널에 진출했습니다.
네.
첫 프레임.
장해수 선수 역시 뭐, 네, 좋습니다.
네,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laughs> 볼링도 잘 치는 선수이고 또 볼링장도 경영을 하고 또 많은 또 그 협회 쪽에서 봉사를 하는 많은 볼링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 지공사로서도 굉장히 유능한 면모를 많이 가지고 있는 장해수 선수입니다. 하지만 뭐 본인의 입장에서는 또 선수로 경기를 했을 때 또 크게 본인이 만족할 만한 또 아깝게 놓친 경기가 많아서 오늘은 또 좀 작정하고 2인조 경기를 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구력 34년의 장해수 선수의 스트라이크였고요. 이번에는 구력 10년의 이경철 선수 2프레임.
네,
왼손 볼러죠. 네, 9개 핀. 이경철 선수는 오늘 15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고요. 오늘 출전한 선수 가운데 유일하게 왼손 볼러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경철 선수 역시도 굉장히 제가 장점이 많은 선수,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극대화시켜서 볼링을 잘하는 선수라고 제가 굉장히 칭찬을 했던 기억이 있는 선수인데요.
그렇죠. 예.
네, 오늘 또 오랜만에 또 우승을 목표로 출전한 이경철 선수. 지난해 TBC 8월 2인조전에서 우승을 한 차례 했었고요. 아직 올해 2021년 들어서는 입상 기록이 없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신진섭 선수예요.
정말 오늘 첫 게임에 6명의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들인데요. 굉장히 지금 현장에 눈에 보이지 않는 긴장감이 굉장히 지금 돌고 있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신진섭 선수 2프레임. 아, 네, 스트라이크. 신진섭 선수는 구력은 16년 된 선수고요. 오늘 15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신진섭 선수도 오랜만에 또 TV 파이널에서 모습을 볼 수 있네요.
그렇죠. 자, 오랜만에 또 4강 진출을 했기 때문에 오늘 꼭 우승을 하겠다는 아주 그 결의를 보여줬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개인전에서는 2018년에 우승한 기록이 있고요. 2인조전은 2019년에 우승을 한 차례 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매번 출전을 할 때마다 좋은 경기를 많이 보여줬던 선수였죠.
네, 고상호 선수.
네.
네, 장해수 선수의 스트라이크에 이어서 더블로 연결시키는 고상호 선수, 모던클럽의 고상호 선수. 구력이 31년 된 선수고요. 오늘 15파운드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두 팀 모두 다 2프레임까지 진행이 되었는데요. 자, 2인조 경기, 이 경기 역시도 한 게임을 두 선수가 번갈아 가면서 한 프레임 투구를 하고 커런트 프레임 방식으로 점수가 계산이 되죠.
그렇죠.
지금 진행하는 분위기 또 과정으로 봐서는 어떤 팀이 얼마나 집중하느냐, 그리고 얼마나 같이 경기를 하는 팀 선수를 믿고 경기를 진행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2프레임까지 투구를 하지 않았지만 거의 비슷비슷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 드림클럽의 이인철 선수의 투구였는데요. 그냥 회전이 없이 볼이 바로 직진을 해버렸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핀 액션이 일어나지 않고 5개의 핀이 남았어요.
자, 긴장을 좀 했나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많습니다만은 늘 제가 했던 얘기 또 한다, 했던 얘기 또 한다 이렇게 얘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현장에서 4강전을 할 때는 선수들이 긴장할 만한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연습 프레임을 할 때와는 다르게 또 시작이 되면 선수들을 긴장시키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뻔한 얘기같이 들리지만 그 이유 때문에 선수들이 이렇게 좀 전에 이인철 선수처럼 선수의 발목을 잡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편안한 투구를 못하게 하는 경우가 정말 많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단 시합이 들어가게 되면은 주변이 고요해지고요.
네, 그렇죠.
이 고요함 속에서 선수들은 사실 연습을 크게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고요함에 또 적응이 돼야 되고요.
네, 그리고
예.
또 조명도 신경 쓰일 테고, 그리고 뭔가, 네.
아, 그렇죠. 자신을 비추는 카메라들. 네, 지금
또 본인들을 향해서 저희가 계속 멘트를 하죠. 그래서 신경이
네, 이 멘트도 사실 들릴 수도 있습니다. 선수들에게.
들리기도 하고 저희가 선수들 측면에 앉아서 선수들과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대기하고 있는 선수들과 그래서 이 나를 긴장시키는 많은 요인들에 집중하지 말고 또 팀원에 집중을 해서 경기를 풀어야겠죠.
그렇습니다. 윤영국 선수가 앞선 신진섭 선수의 스트라이크에 이어서 3프레임 스트라이크로 더블을 연결시켰습니다.
네.
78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번에 다시 장해수 선수 더블까지 연결시킨 상황에서 3프레임인데요.
네.
아, 터키까지 이어가 주는군요.
오. 장해 선수는 1프레임에 사용했던 볼이 아닌 또 다른 볼로 투구를 시도를 해서 멋지게 스트라이크 만들었습니다.
네, 사실 좀 노련한 선수들이 이렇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카드가 많아요.
네, 카드가 많고 요즘은 뭐 누가 성적이 잘 나와서 저런 투구 동작을 하고 싶더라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보면 장해 선수가 던지는 듯한 투구 동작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근데 난 던지는 게 좋아. 타이밍을 늦게 가져가는 이런 던지는 듯한 스윙을 다른 스윙도 할 수 있지만 난 이게 좋아라고 선택해서 즐기면서 볼링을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이인철 선수.
네.
네, 5프레임인데요.
네.
네, 1번, 3번으로 pocketing이 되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아마 이 경기는 경기가 끝날 때까지 정말 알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지금 다양하게 점수가 기록이 되어 가고 있죠.
5프레임까지 96점. 네.
스트라이크가 기록이 되고 미스 프레임이 나오고 스페어 프레임이 나오고 굉장히 지금 뭐 모던 팀을 빼고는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네, 뭐 초반에 지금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이 오픈 프레임을 만들고 하지만 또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이제 중반까지 왔어요.
스트라이크 개수가 굉장히 중요한 점수 계산 방식이죠. 그래서 모던 팀은 스트라이크 4개, 나머지 두 팀은 지금 2개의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경기는 4위 결정전이어서 일단 2, 3위 안에만 들면 결승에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윤영국 선수. 네, 5프레임.
9개 핀이 넘어갔고요. 2019년에 TBC 볼링 대회 2월 2인조전에서 3위, 10월 2인조전에서 우승을 하고 거의 이제 2년 만에 다시 우승을 목표로 신진섭 선수와 함께 출전을 했습니다. 윤영국 선수.
그렇죠. 윤영국 선수 역시도 제가 지난번 시선에 대해서 얘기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평소보다 지금 윤영국 선수가 시선이 좀 빨리 핀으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지금 볼 반응을 자꾸 살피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것이 오늘 이 경기 굉장히 신진섭 선수, 윤영국 선수가 결의를 다지고 나왔다는 멘트를 아까 했었죠.
네.
그래서 마음이 급해진 거죠. 그래서 공을 굴리면서 먼저 결과를 먼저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이번에 다시 모던 볼링장 모던 클럽의 장해수 선수 4개의 스트라이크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요.
네.
장해수 선수가 앞서 고상호 선수와는 또 다른 릴리즈 동작을 보여준다고 하셨어요.
그렇죠. 장해수 선수는 손목 보호대를 착용하지 않고 있지만 굉장히 파워 크랭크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죠. 굉장히 스피드를 만들어내면서 공을 던지는 듯한 아주 본인이 좋아하는 투구 스타일인 것 같아요. 물론 레인 바닥에 아주 낮게 깔아서 굴리는 투구 동작도 할 수 있지만 매번 보면 본인이 좋아하는 저렇게 던지는 듯한 투구 동작을 하는 것이 난 회전은 뭐 기본적으로 나오는 선수이니까 좀 파워풀하게 스피드까지 만들겠다. 그래서 파워 크랭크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다. 뭐 그래서 뭐 조금 일관성 문제가 생겼을 때 뭐 경기를 놓친 적이 좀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뭐 볼링 사랑 지난주에 저희 개인전을 했던 서현진 선수 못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네, 또 볼링에 많은 걸 또 집중하는 선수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즐기는 볼링이 목표라고 했는데 지금 5개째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고요.
그렇죠.
이경철 선수, 네, 앞서 이인철 선수의 스트라이크에 이어서 더블을 만들어주네요.
네. 그렇죠.
6프레임.
분명히 지금 이경철 선수가 1프레임, 3프레임, 5프레임 그러니까 전혀 지금 본인의 투구 동작 지금과는 조금 다른 피니시 동작을 보여줬습니다. 왜냐하면 각 타이밍마다 각 그 거기에 자기가 할애해야 되는 시간이 있겠죠. 공간도 확보해야 되고.
네.
근데 그것을 충분한 공간에서 충분한 스피드와 충분한 타이밍과 충분한 리듬을 다 써서 아주 완벽한 투구 동작을 보여줬습니다. 이경철 선수,
네. 이번에는 신진섭 선수.
신진섭 선수.
네, 6프레임이고요.
네.
네. 신진섭 선수 앞선 2프레임의 스트라이크를 한번 만들어주고 이번에 또 두 번째 스트라이크를 쳐줬습니다.
네. 자, 신진섭 선수 역시도 공의 파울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동작을 하고 있는 선수예요. 자, 하지만 이렇게 잘 연속해서 구사가 될 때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었고 경기를 놓칠 때는 연속성이 좀 떨어지면 멈춘 상태에서 기술을 구사하게 되면 또 핀을 남기거나 게임을 내줬던 또 그런 경기가 있었죠.
네. 네, 일단 동호인으로서는 목표가 TBC 개인전과 2인조전 동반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는 신진섭 선수의 6프레임 투구였고요.
네. 네.
이번에는 고상호 선수 6프레임인데요.
지금 고상호 선수, 좋습니다.
오, 지금 6 배가인데요. 오늘 장해수 고상호 조가 거의 1년 이상 넘어 지금 오랜만에 출전했는데,
네. 고상호 선수 한번 보면 마지막 피니시 동작에서 거의 슬라이딩의 거리를 가져가지 않고 바로 그냥 디디는 착지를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지난번 저희가 박재수 선수 기억하시죠?
네.
박재수 선수 역시도 슬라이딩을 하지 않고 바로 킥 동작에서 바로 착지 동작을 가져가는 선수이거든요. 굉장히 무리가 갈 수 있는 동작이지만 오랜 연습으로 또 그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을 해서 구사를 하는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따라하면 안 됩니다.
근데 고상호 선수는 무릎 수술을 한 적이 있나 봐요.
그렇죠.
그 이후에 지금 착지와 슬라이딩 연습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무턱대고 네. 본인들이 어떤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네.
그렇네요. 예.
그래서 이 그 영상을 보시고 오늘 고상호 선수가 1등을 했어요.
네, 이인철 선수 터키.
무턱대고 슬라이드 안 하니까 1등을 하는데 그래서 슬라이딩을 안 하는 투구 동작을 연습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대경볼링장 드림클럽의 이인철 선수 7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만들면서 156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선수들 지금 후반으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죠. 지금 각자 팀들 경기에 집중하면서 경기가 진행되는 걸 저희도 현장에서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자, 왜 별 차이가 없습니다. 스트라이크 한 방에 30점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일단 모던 클럽이 지금 스트라이크를 6개를 이어가면서 앞서가고 있긴 하지만 일단 또 후반까지 가봐야겠죠.
네. 네. 자, 윤영국 선수 5프레임에 본인이 미스프레임을 만들었지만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윤영국 선수 7프레임.
왜냐하면 스트라이크 한 방 기록하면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늘 투구 중에 제일 좋았는데요. 네.
네, 앞선 신진섭 선수의 스트라이크에 이어서 더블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네, 멋졌어요.
윤영국 선수.
윤영국 선수가 1프레임, 3프레임, 5프레임 투구를 하는 동안 제가 늘 윤영국 선수의 투구를 보진 않았지만 지금 7프레임에선 윤영국 선수 등에 힘이 빠졌어요. 네, 이 볼링이란 스포츠가 어디에 힘을 주고 어디에 힘을 빼고 어떻게 근데 힘을 줘야 되는 부분에 힘을 주지 않으면 엉뚱한 부위에 힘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계속 윤영국 선수가 등에 굉장히 힘이 들어가서 스윙이 부드럽지 못했는데 방금은 등에 딱 힘이 빠졌습니다. 아, 멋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초반과는 좀 이제 달라진 투구를 보여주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었고요.
네.
이번에는 장해수 선수인데요.
와우.
아, 네, 7프레임 7개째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장해수, 고상호 오늘 정말 심기일전에서 출전했어요.
네. 네. 지금 마찬가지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지금 보면 장해수 선수 역시 저희가 정면에서 만약에 봤다면 스윙이 완전히 안쪽으로 들어가는 스윙을 하면서 던지거든요. 아니, 볼링은 지난번에 던지지 말고 굴리라고 하시더니 또 이번에는 던지는 사람을 그렇게 잘한다고 칭찬하십니까? <laughs> 아닙니다. 던져도 되고 굴려도 됩니다. 하지만 본인이 잘할 수 있는 동작을 일관성 있게 하면 되죠. 그리고 지금 장해수, 고상호 선수는 추구하는 스타일이 아주 비슷한 두 선수예요.
아, 그러네요.
네.
예. 투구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해요.
아마 제가 정확하게 보지 않았지만 아마 엄지홀의 각도도 비슷하지 않을까? 그래서 엄지홀이 빠지는 방향도 거의 비슷한 것 같고. 네.
이번에는 이경철 선수, 네.
나쁘지 않았는데요. 네.
포베가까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초반에는 드림클럽이 미스 프레임이 있어서 조금 가장 뒤지고 있었는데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팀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중후반 넘어서 스트라이크를 연결을 시키네요.
네.
4개째.
조금씩 찾아가고 있는 이경철 선수예요. 왜 2프레임에 4프레임에 놓쳤을까? 이경철 선수가 큰 문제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좀 불안한 피니시 동작이 잡히면서 본인이 확보해야 되는 공간과 본인이 확보해야 되는 타이밍을 다 지금 완벽하게 써서 또 멋지게 스트라이크 만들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제 본인의 페이스를 찾아간 이경철 선수의 8프레임 스트라이크 투구였고요.
네. 자, 두 팀이 지금 압박 들어옵니다.
아, 점점, 네, 압박이 들어옵니다.
네, 신진섭 선수 굉장히 지금 훅 받았는데요.
네, 신진섭 선수 8프레임인데요.
네. 오.
아, 아쉬운데요. 마지막 핀이 굴러가면서 10번 핀을 쳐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비껴갔군요.
네. 자, 방금은 저희가 선수들의 측면에서 보기 때문에 카메라에 잡히지 않는 모습을 저희는 조금 살짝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신진섭 선수가 2, 4, 6 앞전 프레임보다 방금은 조금 더 회전을 빨리 만들기 위한 손동작을 빨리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지속적인 핀 쪽으로 가는 지속적인 파워가 좀 감소된 상태에서 진행이 돼서 핀을 남겼습니다.
그러면서 아, 정말 미묘한 차이로 인해서 이렇게 핀이 남거나 스트라이크를 처리하거나 이렇게 되는군요.
본인의 입장에서는 그럼요. 네. 회심의 1타였는데 왜냐하면 상대팀 두 팀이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본인이 반드시 또 하려는 좀 의지가 보였는데 아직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일단 4위 결정전에서는 마지막 4위를 결정하는 순위 결정전이기 때문에 4위만 안 하면 결승에 진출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다 똑같습니다. 지금. 네네. 그렇죠. 네. 네. 저희가 게임 초반에 예측한 것처럼 끝까지 가봐야 알 수 있는 경기가 진행이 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선수들 지금 경기가 진행되면 될수록 집중하는 모습 볼 수가 있죠.
고상호 선수. 네.
<laughs>
<laughs> 8개째 스트라이크를 치면서 스트라이크 세레모니를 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깜찍했었나요?
굉장히 원래 저 고상호 선수가 굉장히 유쾌한 선수이기도 하고 지금은 이제 시합을 하기 위해서 이제 옷을 갈아입었어요.
네.
팀복으로 갈아입고 또 동일한 하늘색 <laughs> 바지로 입었는데 경기장 들어올 때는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이 아주 섞여 있는 아주 그 원색의 아주 귀여운 옷을 입고 오셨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근데 오늘 보면서 알았어요. 본인의 최고 기쁨을 표현하는 동작을 오늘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걸요.
<laughs> 네. 기억하겠습니다.
예.
네.
<laughs> 와, 8개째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멋집니다. 네.
장해수, 고상호 정말 오랜만에 출전해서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에는 이인철 선수, 이번에도 이 팀도 지금 4개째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어요.
네.
9프레임. 아, 아쉬움에 고개를 떨구는 이경철 선수인데요. 아, 10번 핀이 빠졌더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묻어나는 동작인데,
그렇죠. 네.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나에게 기회가 주어지는 거야. 나 한 방이 지금 중요한가? 또 본인한테 또 부담이 간 거죠.
아, 그렇게 됐네요. 예, 마지막 10프레임의 투구 내용에 따라서 지금 순위가 어떻게 될지 아직은 모릅니다.
그렇죠. 네. 그럼요. 한마당 팀이 지금 비슷하기 때문에 한마당에서 그렇죠.
그렇습니다. 두 팀이 지금 접전을 벌이고 있어요.
9프레임을 또 어떻게 진행하고 10프레임을 분명히 또 뒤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일단 현재까지는 한마당 팀이 10점을 앞서가고 있지만 마지막 9번, 10번 이 두 프레임에 따라서 순위가 충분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윤영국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기록한다 하고 또 마지막 또 대경 드림에서는 라스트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또 신진섭 선수가 또 어떻게 기록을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끝까지 가봐야 돼요.
윤영국 선수. 그렇죠. 예, 일단 투구 전에 윤영국 선수가 점수 계기판을 봤어요.
네.
네, 한번 흘끔 봤습니다.
자, 7프레임에 윤영국 선수가 아주 멋진 동작을 보여줬었죠. 그 멋지다는 게 본인이 할 수 있는 가장 편안한 동작을 완벽하게 보여줬습니다.
네, 일단 등에 힘을 빼야 또 그런 투구 내용이 나오는데,
네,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라인을 좀 바꿨네요. 네.
지금 신진섭 선수가 더 아쉬워하는 탄성이 나왔는데, 예.
네, 본인들은 아쉬운데 우리는 너무 재밌네요. <laughs> 자, 일단 10번 핀 커버를 하고, 네.
네, 분명히 7프레임에서, 예, 등에 힘이 빠지면서 정말 최고의 투구를 했다라고 해주셨는데, 이번에는 조금 아쉽게 10번 핀이 남았어요.
네, 그렇죠. 아마 본인도 알 거예요. 자, 그 앞선 3프레임과 완벽했던 7프레임 그리고 9프레임은 뭔가 또 부족했다는 거. 근데 그게 굉장히 큰 문제가 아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드림팀과 한마당팀이 1점 차 접전을 벌이게 됐습니다.
네.
그 전까지는 9프레임 투구 전까지는 10점을 앞서가고 있었거든요.
네, 결국은 이경철, 신진섭 선수의 한 방으로, 네, 달렸습니다.
한마당 팀이. 마지막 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지금은 드림클럽과 한마당클럽이 1점 차예요. 모든 클럽은 진작부터 일찌감치 달아났고요.
그렇죠. 네.
마지막 10프레임에서 어떤 투구를 해주냐에 따라서 이번 4위 결정전 순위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장해수 선수는 뭐 개인전이 아니어서 좀 아쉽겠지만,
오, 와.
지금 보셨죠?
더 파워풀해졌는데 갈수록 힘이 더 펄펄 나고 있는 장해수 고상호 선수예요.
<laughs> 네. 지금 장해수 선수가 그 전에 보여줬던 타이밍보다 일찍 가져갔어요.
네,
좀 덜 던졌죠.
그러네요.
화면에는 뭐 거의 비슷하지만 이렇게 내려꽂는 각도가 조금 더 완만한 스윙을, 완만한 타이밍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는 건 나는 엄지 타이밍을 <laughs> 너무 귀여우신데요.
네,
엄지 타이밍을 충분히 조절해서 내가 경기를 할 수 있는 아주 고수이죠.
와, 그렇습니다.
네.
오늘 정말 장해수, 고상호 두 선수, 멋진데요.
멋집니다.
이렇게 2인조로 나와서 퍼펙트 거의 직전까지 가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요.
그렇죠. 네.
지금 한 프레임만 남겨두고 있고요.
자, 굴러갑니다.
신진섭 선수 마지막 투구 중요합니다.
와우! <laughs> 어떡하죠, 우리 이경철 선수. <laughs> 네네네,
일단 신진섭 선수는 본인의 역할을 다 해줬습니다. 일단 스트라이크를 쳐줬어요.
네.
앞선 윤영국 선수의 프레임에서 조금 아쉽게 됐지만 거기서 점수가 이제 더 1점 차 접전이 됐지만 일단 신진섭 선수는 마지막 투구에서 스트라이크를 쳐주면서 본인의 역할은 했습니다.
네.
이제 이경철 선수.
이경철 선수는 지금 후반으로 갈수록 본인의 찾았죠. 투구 동작을 찾아서 뭐 앞선 프레임을 생각한다면 뭐 문제 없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네.
네. 떨리나요? <laughs>
초반 프레임을 읽고 이제 후반에 본인의 투구했던 그 동작으로 네, 마지막 10프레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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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은데요. 와우!
이렇게 <laughs> 1점 차로 이인철, 이경철조가 235점이고요.
<laughs> 네. 네.
윤영국, 신진섭조가 234점으로 일단 한마당 클럽이 4위로 결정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경철 선수는 안 떨었나 봅니다. 저만 떨었나요? 저는 엄청 떨렸는데 아주 안 떨고 멋있게 마지막 스트라이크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8프레임에서 일단 점수를 리드를 하면서 끝까지 유지를 했고요. 마지막 고상호 선수.
자, 한 번 더 볼까요? 와우!
<laughs> 네, 마지막 세레모니가 <laughs> 서현진 선수에게 지금 받냐라고 하는 <laughs> 동작이었나요?
<laughs> 네. 저희가 개인전 못지않게 2인조 퍼펙트 이거 대단한 거거든요.
와, 퍼펙트가 또 나왔습니다. 대단한데요.
네.
예, 2인조 퍼펙트가 지금 얼마 만에 기록인지는 지금 저희가 찾아봐야겠지만
그렇습니다. 네.
네, 경기 결과 모던 드림클럽이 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
이번 4위 결정전에서 2인조전 퍼펙트가 나왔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마당 클럽이 4위로 결정이 됐고요. 드림클럽과 모던클럽이 2인조전 결승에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